안 흐르잖아. 완전 좋아.
와우!
루시, 뭐해?
어, 오빠, 나 저번에 벽 페인트 칠한 거 덜 돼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해보려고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그렇게 하지 말고 지금 이렇게 하면은 이 페인트 통에 다 흰색 페인트 묻잖아.
응.
내가 오늘 꿀팁 하나 또 알려줄게.
안 묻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?
아, 당연하지. 자, 페트병 하나 하고 칼만 있으면 돼. 내가 한번 보여줄게.
이걸 어떻게 할 건데?
열풍기만 있으면 되는 거야.
어.
짜잔.
내가 제일 잘 나가.
따라볼까? 안 흐르지? 안 흐르잖아. 완전 좋아.
그럼 보관은 이것만 잠그면 되겠네.
그렇지.
내가 제일 잘 나가.
페인트 되게 안전하게 잘 따를 수 있게 됐다.
최고!
최고!